레알 마드리드가 심상치 않습니다. 리그 개막 이후 육 연승을 달릴 정도로 경기력이 라리가 최상위권으로 돌아왔거든요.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음바페, 비니시우스가 공존할 수 있냐 없냐부터 시작해서 팀 분위기가 너무나 안 좋다, 자존심이 너무나 세다, 이런 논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실력적으로도 별로 좋지 않았었죠. 리그에서는 바르사에게 엘클라시코에서 지고 우승도 뺏겼고요. 그래도 매번 잘해왔던 챔스에선 다르겠다 싶었지만 아스날에게 완패하며 팔 강 탈락했죠. 그렇다면 세계 최고의 클럽의 명성에 맞지 않게 실패했던 레알이 이번 시즌 왜 갑자기 변한 걸까요? 그리고 새롭게 부임한 알론소 감독은 레알을 어떻게 바꿔놨던 걸까요? 오늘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레알을 얘기하기 전에 지난 시즌 레알을 먼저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안첼로티 감독은 원래 스타들을 함께 쓰는데 천재였죠. 에이씨 밀란 시절에는 후이 코스타, 피를로, 세도르프, 가투소 이 라인업으로 챔스를 우승했었고, 레알 부임 첫 해에는 비비씨, 호날두, 벤제마, 베일을 동시에 굴려서 또 우승했잖아요. 그런데 지난 시즌은 달랐습니다. 스타들은 넘쳤지만 포지션이 겹쳤고 역할은 모호했단 말이죠. 당시 팬들이 제일 많이 했던 말이 뭐예요? 음바페, 비니시우스, 호드리고를 저렇게 쓴다고? 맞아요. 셋 다 오른발잡이 왼쪽에서 주로 뛰다 보니까 공격 상황에서 왼쪽에 너무나 치중되었다고요. 거기에 수비진에서는 카르바할의 시즌 아웃, 밀리탕 아웃, 거기에 멘디는 맨날 부상이니까 추아메니 센터백으로 돌리고 가르시아가 내 왼쪽 빈자리를 채웠었죠. 그런데 가르시아의 백업이 없다 보니까 원래 미드필더인 카마빙가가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이러면 공격이 제대로 굴러갈 리가 없죠. 음바페, 비니시우스, 벨링엄 같은 선수들이 볼을 받기 전부터 이미 수비 라인이 무너지는 겁니다. 게다가 안첼로티는 자유를 중시하는 감독이잖아요. 그런데 팀 내 조직력이 이렇게 불안하다면 그 자율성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원래 포지션에서 제 역할을 해야 될 선수들이 그 자리에 없다 보니까 팀의 전체적인 체급과 총량은 올라갈지라도 결국 경기를 완벽히 지배하기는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음바페가 해줘야 돼, 비니시우스가 해줘야 돼, 이런 결론이 팀 내에서 나왔던 겁니다. 물론 음바페 득점을 했고요. 비니시우스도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one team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웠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폭발한 게 바로 지난 엘클라시코였습니다. 전반에 음바페가 두 골을 넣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흔들렸단 말이죠. 그런데 바르사는 어땠어요? 차분하게 본인들 플레이했고 그 결과 사 대 삼 역전승 거뒀던 거죠. 결국에 토니 크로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앞서자마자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즉 레알의 가장 장점이었던 winning mentality마저 없어진 거죠. 또 그리고 경기 외적으로는 비니시우스 발롱도르 논란으로 또 시끄러웠으니까 안첼로티가 꾸역꾸역 만들어왔던 팀, 이제는 대대적인 개편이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 시즌 레알은 지난 시대 문제점을 거의 다 고쳐나갔습니다. 그 중심에는 당연히 사비알론소 감독이 있죠. 먼저 이적시장부터 보자고요. 원래 레알의 영입 기조가 거물급 선수들을 사오는 갈락티코 정책이 있잖아요. 물론 전세계 자본들이 유럽 축구로 들어오면서 좀 색채가 옅어지긴 했지만 계속 비니시우스, 음바페, 이번에 아놀드까지 사오는 거 보면 확실히 선수들에게는 그 레알이 주는 상징성이 분명히 있고 때문에 당장 필요한 스타들보다는 가치가 높은 스타들을 우선 영입했었죠. 하지만 이번 시즌 알론소 감독은 완전히 달랐단 말이에요. 이름값 대신에 정말 필요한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을 사오고 있어요. 맨디 맨날 부상당하니까 왼쪽 풀백에 카라레스 영입했고요. 또 밀리탕과 리디거 좋은 선수들이지만 이 둘 스타일이 비슷하고 백업도 없다 보니까 본머스에서 딘 하이선 데려왔죠. 두 선수들 모두 그동안 레알이 영입했던 스타들은 아니었지만 알론소가 팀의 보강을 위해 직접 클럽에 요청했던 선수들이었거든요. 그만큼 알론소가 진단했을 때 지금 레알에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전에 알론소가 레버쿠젠에서 무패 우승했던 시즌에 자카, 호프만, 보니페이스, 그리말도 이런 선수도 영입했잖아요. 그러니까 알론소는 선수의 이름값이 아니라 오로지 팀에 이 선수가 필요한가? 주어진 역할은 잘 할 수 있는가? 딱 이 두 가지만 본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카레라스와 딘 하이선이 왜 레알에 꼭 필요했던 걸까요? 이건 알론소가 공격과 미드필더 수비진 중에 이 수비의 밸런스를 가장 먼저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지금 레알의 수비진 카레라스, 하위선, 밀리탕, 아놀드죠. 카레라스는 발이 빠르고 볼을 운반하는 데 장점이 있어요. 레버쿠젠에 있을 때 프림퐁 같죠? 자, 근데 반대편 아놀드 어때요? 빌드업 할 때 볼 배급이 좋죠. 리버풀도 아놀드 없으니까 좀 흔들리잖아요. 자, 그런데 레버쿠젠 보니까 킥력이 좋은 그리말도가 딱 생각나죠. 센터백 라인도 딘 하이선은 발이 좀 느리지만 빌드업 할 때 볼 배급 좋고요. 반면에 밀리탕은 빠른 발과 일 대일 수비 능력으로 뒷공간 잘 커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풀백과 센터백진 둘 다 서로의 밸런스를 고려해서 짰다는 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중원에서는 발베르데와 추아메니 둘 다 드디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발베르데는 미친 활동량으로 중원 에너지 레벨을 높였고 추아메니는 안정적인 수비와 뒷공간 커버로 밸런스를 잡고 있죠. 지난 시즌보다 완전히 달라졌다고요. 거기에 아르다 귈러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고정되면서 레알의 창의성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비니시우스와 음바페, 호드리고의 교통정리가 끝났죠. 음바페는 확실한 원톱, 왼쪽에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가 경쟁하는 체제예요. 지난 시즌에는 사삼삼과 사사이 계속 왔다 갔다 쓰다 보니까 투톱일 땐 서로 겹치고 또 프리 롤일 땐 역할이 애매했었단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음바페와 비니시우스의 위치가 정해지니까 서로 정해진 구역에서 편안하게 뛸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자율성을 부여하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스위치 플레이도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그 모습이 잘 드러난 게 이번 카이라트와의 챔스 경기였죠. 이때 음바페가 해트트릭 했잖아요. 그리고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가 경쟁하니까 어때요? 비니시우스는 당연히 왼쪽에서 제일 잘하고요. 그리고 호드리고도 지난 시즌 뛰었던 오른쪽보다는 왼쪽에서 더 뛸 때 파괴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랑 할 때도 파괴력 진짜 미쳤었죠. 또 비니시우스가 지난 시즌에는 이 태도 문제로 꽤나 논란이 있었지만 지금 알론소 체제에서는 완전히 다릅니다. 팀플레이 방해되면 바로 교체되고 빼니까 더 경기만 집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때문에 안첼로티 밑에서는 한 번도 교체된 적 없는 비니시우스가 이번 시즌에는 단 한 경기만 풀타임으로 출전하고 있는데도 지금 공격 포인트 전체 이 위죠. 또 리그에서 호드리고가 한번 선발 나오니까 비니시우스가 교체 들어오자마자 공격 포인트 만들어냈잖아요. 또 호드리고가 지금 빠졌던 오른쪽 자리에는 지금 마스탄토노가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요. 이 선수가 호드리고보다는 재능이 좀 덜할 수 있을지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왼발잡이에다가 드리블러니까 중앙으로도 치고 들어올 수 있고 공격 루트도 많아지겠죠. 또 기본적으로 어때요? 누구보다 열심히 수비 가담하니까 팀의 밸런스를 완전히 챙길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공격할 때 비니시우스와 음바페가 있는 왼쪽에서는 그들의 스위칭이 이루어지고 오른쪽에서는 왼발잡이인 길러와 마스탄토노가 딱 있다 보니까 둘의 스위칭을 활용한 공격 플레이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즉 알론소가 레알에 오면서 선수들의 롤이 명확해졌고 그 안에서 자율성 역시 계속해 살아났던 거예요.
어쩌면 지난 시즌 레알의 가장 큰 문제점이었죠. 비니시우스, 음바페 둘 다 수비를 너무나 안 했어요. 하지만 이번 시즌에 정말 수비를 열심히 합니다. 알론소가 직접 말했듯 선수 시절에 워낙 많은 감독 아래서 배웠다 보니까 감독이 되고 나서도 여러 감독들의 영향을 받았단 말이죠. 하지만 알론소의 축구 모델은 뮌헨 시절에 만났던 과르디올라와 가장 유사합니다. Proactive하게 한마디로 지배하는 축구잖아요. 그리고 경기를 지배한다는 건 볼 소유권이 기본적으로 전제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론소 축구에는 상대를 압박해서 볼을 다시 가져오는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버쿠젠 시절에도 맨투맨 압박 붙여서 다시 볼 가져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레알에서도 볼을 뺏기면 그 지역에서부터 바로 압박해서 다시금 소유권을 가져온 형태가 굉장히 많죠. 그렇다 보니까 음바페와 비니시우스 어때요? 안첼로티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수비 역량이 요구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수의 네임밸류와 다르게 좀 안 어울린다 싶으면 바로 빼잖아요. 그래서 클럽 월드컵 때도 음바페가 왼쪽, 곤살로가 심지어 최전방이었죠. 지난번에 하위선 퇴장당하고 십 대 십일로 버틸 때 음바페랑 비니시우스 수비하는 거 보셨어요? 진짜 열심히 뛰어요. 거기에 주장단도 진국인데요. 일단 주장 카르바할이 레알 황금기를 같이 했던 레전드잖아요. 팀의 중심 딱 잡아주고요. 부주장 발베르데도 어때요? 인터뷰에서 이제는 팀을 위해 죽을 수도 있어요. 선발로 뛸 수 있다면 정말 어디든 뛰겠어요 라고 말한 선수라고요. 그러니까 전술적으로도 알론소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알론소라는 레알 레전드가 오면서 저는 팀 내에서 이 지단의 향기도 꽤나 불어오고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됩니다. 일단 레알이 잘하고 있지만 완벽하진 절대 않습니다. 지난 마드리드 더비에서 오 대 이로 완패했잖아요. 아틀레티코처럼 강하고 체계적인 압박을 펼쳐온 팀에게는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긴 해요. 거기에 크로스나 모드리치처럼 볼을 쉽게 차고 탈압박도 알아서 잘하는 수가 없으니까 조직적으로 이걸 벗어나야 되는데 아직은 시즌 초반이니까 강팀을 상대로는 아쉬운 모습이었던 거죠. 이번 시즌 새롭게 시작한 레알의 알론소 일 기. 여러분 이번 시즌 레알이 과연 어느 단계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다시 한번 챔스의 왕자 자리를 알론소 감독이 직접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주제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